여기 보면 자, 지금 문 안지하여라고 이제 논어에 나오는데 그건 뭐냐면 아들이 왕이 됐으니까 흥선대원군이시여 편안하게 편안하게 사시옵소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건 누구 글씨냐 하면 추사 김정희의 글씨입니다. 근데 추사 김정희가 직접 썼냐? No. 추사는 56년에 죽었어요. 1856년에. 근데 흥선대원군은 추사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평소에 추사가 써놓은 글을 집자라는 거는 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노자, 안자를 어디서 따온 거죠. 그래서 이거를 노한다. 원본은 서울역사박물관에 있고 여기는 가짜를 붙여놨어요. 복사품이에요. 자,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요. 야, 우리 옛날에 4범짜리예요. 요거 무슨 마루? 요거. 요 마루 요거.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돈하고 거의. 그래서 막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면 너 대원숙이다. 넌 부대부인 민씨야. 요거는 신원의 글씨예요. 신원의 글씨인데 철종 14년이면 철종 14, 금년 12월까지는 철종 14년이에요. 그 다음 해가 되면 고종, 금년은 원년이 되는 거고 그 다음 해가 고종 원년이라고 칭하는 거예요. 그 다음 해가 고종 1년이 되는 거 했는데 사람이 그 다음부터는 고종의 엄마인 부대부인 민씨가 못 씁니다. 여흥 부대부인 민씨라 그러죠. 여흥은 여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여주 일품리에서 오신 분. <laughs> 조영관님, 내가 일품리까지 알아.
일품이 아니라 명품이요.
아, 명품. 아, 아, 명품리. 네, 명품리. 내가 명품을 자꾸 일품이라고 그래. 명품리. 그래. 그때 결혼하실 때 명품리를 가신 거야? 66년부터는 비워놓고 고종이 궁궐에서 엄마 찾아, 이제 엄마가 보고 싶잖아. 어린 나이니까. 그때 여기서 주무시는 거야. 민비야. 그래서 69년도에 1869년에 새로운 집을 안채를 짓습니다. 그게 옆집인 1호당이에요. 여러분, 야, 말이 700마리가 몰렸는데 말은 한자를 뭐라 그러죠? 단위가 뭐죠? 필이죠. 그럼 비단은? 비단 한 말인가? 필이죠. 야, 비단과 말의 단위가 왜 같은 필일까요?
말의 크기만큼. 비단도 이렇게 커. 고대 시대 때는 비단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들었죠. 그래서 말의 가치하고 비단의 가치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말 한 필 가격이 비단 한 필 가격이에요. 그러나 나중에 대량 생산 되니까 이제 좀 말이 더 높아졌겠죠. 네. 그 비단보다는 대량 생산된 게 그랬다는 얘기예요. 해설을 하는 중간에도 우리는 쉴 틈이 없이 사진을 찍어요. 미코스 가본 적 있으셔요? 북촌 1코스에 딱 보면 거기가 고개예요. 그러면 창덕궁이 딱 내려다 보여. 그러면 전각들이 서로 이렇게 이렇게 지붕이 서로 높낮이가 달라. 그 높낮이가 바로 전자가 붙은 집이 제일 높아. 그건 임금이나 임금 마누라나, 임금 마누라가 누구예요? 왕비, 곤전마마, 중궁전마마, 중전마마잖아요. 자, 그럼 궁궐에서 중궁전마마, 중전마마를 왜 중궁전마마, 중전마마를 불렀을까요? 틀리면 어때? 나도 옛날에 다 몰랐어.
중전마마의 제일 가운데 있다.
자, 제일 가운데 있어서 그러니까 궁궐에 제일 가운데 있다. 역사 조회가 심하실 거예요. 높아서. 높아서. 제가 갈게. <laughs> 또.
가운데
맞아요. 궁궐의 가장 가운데 있어. 중궁이란 말이야. 그래서 중궁전마마야. 중전마마, 중궁. 왜 가운데 있냐? 구중궁궐, 이게 주례 고공기에서 다 그렇게 만들려고 써 있는 거예요. 구중궁궐에 가운데 딱 자리 잡고서 산의 정기를, 중궁전마마 뒤에는 아미산이라는 조산, 그러니까 가짜산을 만들어가지고 백두대간 또 정기가 들어가잖아. 하늘의 정기를 받고 태어나면 아들이야 딸이야? 아들이야. 땅의 정기를 받고 태어나면 아들이야 딸이야? 근데 요새 여자들이 왜 이렇게 다 피곤해 진짜. 우리 마누라부터 시작해. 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중궁전 뒤에 조산을 아미산이라 그랬어요. 저 경복궁을 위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다 산 이름이 다른데 아미산을 조성합니다. 그 정기가 글로 들어가는 거예요. 산실청이 바로 그 옆에 있거든. 자, 중궁전이 애를 낳기 3개월 전에 산실청이 만들어져요. 그럼 후궁은 한 달 전에 호산청이 만들어져요. 자, 후궁, 그러면 중궁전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중궁이야. 그러면 후궁은 왜 후궁이라 그랬을까?
뒤에 있어서.
안채 뒤에 있는.
또 조회가 뜻이죠. 후궁은 왜 후궁이라고 했어요? 그 왕의 첩들은 왕비 중궁 뒤에서 살았기 때문에 후궁이야. 아, 동동생 동생이야. 그게 다 이런. 그러면 동궁은? 나 미치겠어. 사랑하고 싶어. 그래 맞아. 자, 주나라 주례 주공이 쓴 주례 고공계에 보면 동조 동궁이라고 했어요. 왕의 어머니와 아들은, 왕의 아들은 그러니까 세자죠. 세자 아들은 세자를 원하는, 그 나머지 아들은 대군들은 필요 없어. 동조 동궁, 동쪽에 살아 떠오르는 태양. 동쪽에 살아서 공부 열심히 해야 돼. 그럼 임금은 어디 있다? 중천에 뜬 왕이야. 지금 한창 강렬한 햇빛을 보내고 있는 왕이야. 그래서 떠오르는 태양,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받고 무럭무럭 커라. 어머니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받고 무병장수하시라고 동쪽에다 둡니다. 그래서 그걸 동조 동궁이라고 그랬다. 조상은 동쪽에, 동궁, 동조 동궁, 동궁마마 동쪽에. 그래서 동궁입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힘이 빠지냐? 다 맞히니까 빠지네. 문을 이렇게 작게 만들었을까요? 첫째 이유.
엄마, 나는 너자가
예?
낮춰서 들어가.
첫째 이유는 조선시대 남자 평균 키가 1m 50입니다. 그러면 여자 키가 더 컸다 작았다?
나 작아서
네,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 두 번째, 일하는 터에 높으신 분이 자주 댕길 이유가 있을까 없을까?
물 찍어도 안 돼. 모자가.
없다. 두 번째, 물자 절약. 세 번째, 공손히 문과 문 사이를 통과할 때는 공손히 절하면서 댕겨야 됩니다. 왜냐? 이쪽을 다스리는 귀신과 저쪽을 다스리는 귀신이 달라요. 이 집도 볼 때 성주, 집 전체로 볼 때 귀신은 성주신입니다. 두 번째, 부엌에 가면 조왕신이 있어. 뭐 어디 가면 무슨 신, 그래서 옛날에 어머니들 보면 쌀을 한 포대씩 거기다 다 놨잖아요. 저축하느라 그랬지. 실제로는 마찬가지예요. 여기를 다스리는 신과 여기를 다스리는 신이 다르기 때문에 신한테 존경의 표시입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하늘에 제를 지내는 것 아니면 돌장구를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역적이에요. 심하게 할래? 나도 주기는 싫은데 너한테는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기 우물을 볼 때 경복궁이나 창덕궁에 가면요 28개의 우물이 있어요. 각각. 창덕궁이 21개군요. 경복궁이 크니까 28개. 28개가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궁궐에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궁궐에 가시면
엄마,
우물을 봤을 때 사각진 우물이냐 둥근 우물이냐를 파악을 하셔요. 자, 우리나라 고유의 사상은 뭐냐? 천원지방이에요. 천원지방은 뭐냐? 하늘은 둥글고 땅은 사각지다. 그건 중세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코페르니쿠스가 뭐 누가 갈릴레오인가 누가 나오기 전까지는 물이 어느 정도 흐르면 떨어진다고 그랬거든요. 마찬가지. 동양 사상이 그때는 중세까지는 동양 사상이 점하고 있었어요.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가 유럽한테 떨어져서 그렇지 중국이 문명은 최고였습니다. 옛날부터. 자, 둥근 우물을 만났다 그러면 뭐 하는 우물이다? 마시는 우물. 하늘이 준 거야. 사각진 우물이 만났다 그러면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 무수리 시절에 상궁 옷이나 빨고 했던 설거지 그릇을 하는 그런 허드렛물. 사각진 우물 궁궐에서 그러니까 일반 집 말고. 일반 집은 돌 없는데 아무나 쓰는 거죠. 뭐. 궁궐에서는 항상 둥그런 우물은 사람이 먹는 음수, 사각진 물은 허드렛물 쓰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 보면 무슨 간청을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못 하는 거죠. 간청을 하면 어디다? 절간이나 대궐이나 임금님이 계신 데를 써가지고 회동이었다가 그전에는 뭐냐? 잿골 또는 제동골이라고 그랬었어요. 왜 그러냐면 자, 문종의 유일한 아들이 누구죠? 단종입니다. 노산군으로 했다가 영월 가서 죽은 단종의 저 친누이 경혜 공주가 있죠. 공주. 자, 여기가 바로 정종하고 결혼한 부마 정종하고 결혼한 경혜옹주 저택, 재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재택은 뭐냐면 재가를 높인 말이에요. 재가는 일반 그냥 큰 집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벼슬아치들의 집은 보통 2000평, 3000평이에요. 우리가 이따 보는 북촌 한옥마을도 2000평의 민대식의 집을 건축업자, 이제 그때 건양사라는 집 장사가 이제 건양사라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정세권이에요. 그 사람이 그 집을 50평씩 자른 거예요. 그러니까 1930년대 중반의 진집들을 여러분들이 보는데 개량형 한식입니다. 우리 한옥은 화장실하고 우물이 다 바깥에 있죠. 이걸 다 안으로 끌어들인 거예요. 그래서 한옥마을이 지은 게 1930년대 집들이에요. 자, 여기가 경혜옹주 집이었는데 단종이 어떻게 됐어요? 이게 총각 때 너무 무섭잖아요. 12살에 왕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누네 집 가서 맨날 잤어. 그래서 임금님이 임시로 머무는 곳, 이게 시어소예요. 시자소 또는 시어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와서 자는데 계유정난이 1453년 수양대군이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먼저 수양대군의 집이 어디예요?
저 덕수궁 일대 있는 데가 원래 저 덕수궁이 수양대군 집이잖아요. 그 정릉을 파헤치고 신덕왕후 강씨의 묘가 거기 있었잖아요. 파헤치고서 다 논아줬잖아, 태종이. 자기 저 후손들한테. 그때 이제 거기 차지한 거야. 다 이렇게 했는데 하륜도 차지하고 신하도 거긴데 거기서 바깥으로 나가서 지금 적십자병원 맞은편에 농업박물관 있죠. 거기가 김종서의 집이에요. 김종서 어저 철퇴를 깠죠. 까서 해고서 서대문을 통해서 들어온 거야. 들어와서 일로 쳐들어온 거야. 여기 왜냐면 그날 밤에 단종이 여기서 또 자는 거거든. 그래서 세 겹으로 딱 둘러싼 거야. 자, 그리고서 임금한테 가서 김종서가 역적질을 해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랬더니 단종이 맨 처음에 한 말이 뭐예요? 삼촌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러고 끌어안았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지금부터 제 말을 들으십시오. 옥패를 내놓으십시오. 옥패라는 거는 반을 딱 잘라서 밤중에 이제 낮에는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신분 확인만 되면 밤에는 들어오는 놈들은 임금을 시하려는 놈이 많아. 그래서 옥패를 딱 잘라서 하나는 수문장이 갖고 있고 왕을 지키는, 하나는 신하한테 전달을 해. 들어오라고 그러는 명령을 내린. 그래서 신하가 그 옥패를 갖고 수문장이 딱 맞춰봐서 맞으면 오케이 들어가. 그래서 옥패를 다 나눠줬어. 몇 명한테 100몇 명 다 들어오라 그랬지. 신하들. 딱 들어와서 첫째 줄에서 이제 가마꾼들하고 뭐 호위무사들 올 거 아니에요. 다 떼버려. 둘째 줄에서 항명이가 살생부를 딱 들고 있다가 어떻게 됩니까? 살 딱 적혀 있으면 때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됐죠? 피바다를 80 몇 명이 죽었어. 그때 영의정 황보인, 또 뭐 저 좌의정 저 누구야, 김종서는 거기서 죽었고, 거기서 처음에 살았다가 나중에 죽었죠. 그러다가 우의정 정분이는 유배 갔다가 거기서 사살시켰고, 여기서 80명이 죽였어. 그래가지고 그냥 피가 그냥 그 피가 나오면 아까 역적집에 뭐로다 그랬지? 정화시키느라고 순뒀죠. 숯의 가루가 뭐야? 재잖아요. 피냄새 피비린내 나니까 재를 막 뿌린 거야. 그래서 여기가 잿골이 된 거야. 잿골, 재동골. 그 다음에 한자로 바꾸니까 회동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지금은 다시 재동이 돼서 이게 국민학교 이름이 재동국민학교. 근데 이 국민학교는 1894년에 최초의 우리나라 근대식 소학교예요. 왜냐, 근대식 소학교가 그때는 뭐라 그랬냐면 잊어버렸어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하여튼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최초로 세운 관립소학교인데 누가 댕겼냐? 최근대식이니까 황실 가족. 그때는 황실이죠. 1800, 왕실 가족. 그러다 황실이 됐죠. 그 다음에 최고위급 벼슬아치들의 그 어린애들이 여기 댕긴 거지. 일반 백성은 감히 못 가고.
사립이에요, 지금?
재동이 지금 공립이죠. 그때가 과학적으로 탄소 동화작용이나 이화작용을 몰랐어도 그게 밤에는 하여튼 사람 몸에 나쁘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근데 이 집은 지금 대문간에 회화나무가 있는 거는 당연히 복이 들어오는 걸 못 들어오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있는 이유는 회화나무는 옛날에 이 학명이 뭐냐면 Chinese scarlet tree야. 그러니까 학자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옛날 선비들은 뭐예요? 과거 공부 시험을 보는 사람, 공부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이사 댕길 때 꼭 가지고 다니는 두 개의 나무가 있어. 하나는 회화나무예요. 아까 계속 주공이 쓴 주례 고공기 얘기를 하잖아요. 주례 고공기에 궁궐 문을 열고 들어가면 회화나무 세 그루가 있어. 그 아래서 삼공이죠. 중국이니까 삼공이라 그래요. 우리말로 하면 삼정승이지. 삼정승이 밑에서 국사를 논의했다는 글이 있어. 그래서 창덕궁에 탁 들어오면 회화나무 세 개가 쫙 심어져 있어. 그걸 괴로라고 그래. 회화나무가 한자로는 괴목이에요. 그래서 괴를 중국 발음을 하면 회 발음이 나와. 그래서 회나무, 회화나무가 된 거야. 그러니까 한자 발음이 괴, 우리는 괴라고 읽지만 걔들은 회라고 읽는 것 같아. 그래서 선비수. 자, 이사 갈 때 가지고 다니는 두 개. 하나는 회화나무는 동네 앞에 심어 이 동네에 선비가 산다는 것을 표시하는 뜻이고, 두 번째, 선비집 뒤뜰에는 쉬나무를 심어서 그 열매를 짜가지고 등잔불을 펴서 주경야독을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화나무 하면은 선비수라고. 출세수, 선비수, 행운수, 또 귀신을 쫓는 수. 그래서 회화나무가 있다는 건 바로 여기에 선비들이 살았던 곳이다. 북촌이잖아. 선비가 살았던 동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지금 보실 집 이제 쫙 꼬부라지면 보시는데 아까 얘기했죠. 민대식 대감 집 2000평, 3000평. 옛날에는 1번지가 보통 2000평, 3000평이에요. 그게 지금은 1번지 안에 1호, 2호, 3호, 4호 있어가지고 호수가 이게 집이 한 채잖아. 옛날에는 보통 2000평, 3000평. 가가지고 50평씩 쪼개서 개량을 하는 식을 1930년대 지은 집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저기 하시고 여러분들 창문에 혹시 뭐 해놓은 화초 같은 거는 가급적이면 잠자는 방에는 들여놓지 마세요. 날씨 춥다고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잔뜩 집어넣어요. 그게 우리 몸에 안 좋습니다. 옛날에 조선시대 때는 이 선비들은 사람의 기운을 뺏어가는 나무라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나무는 거실에다, 베란다 쪽에 이런 데다 놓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아파트, 내가 3층이에요. 우리 아파트. 15층 중에 3층인데, 아, 대추나무가 맨날 다 알잖아, 지금. 간절하게 빌어야 돼. 난 수십 번 빌었어. 문화에서
뭐예요 안에? 정원이에요?
악수했다 그러죠.
악수가 아니라 사위가 되겠다는 생겼더라. 그 다음날 바로 나는 못 딱.
오.